설악산에 울긋불긋 가을빛이 번졌습니다. 설악산 관할 속초 기상대 구월 평균 기온이 이십 점 일 도로 일 도가량 낮게 나타나면서 작년보다 단풍이 빨리 시작됐는데요. 올해 설악산 첫 단풍은 구월 이십오일로 작년보다는 구 일, 평년보다는 이 일 빨리 시작됐습니다. 단풍의 절정은 산 정상부의 팔 할가량이 단풍으로 채워졌을 때를 일컫는데요. 이천십이 년 단풍 절정 시기는 대체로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초순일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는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컸는데요. 오늘도 일교차 큰 날씨 이어가겠습니다. 서울은 최저기온이 십칠 점 오 도, 최고기온 이십오 도, 광주의 최저기온 십사 점 구 도, 최고기온 이십칠 도로 전국이 십 도 안팎의 일교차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봉화는 최저기온 칠 점 일 도, 최고기온 이십삼 도로 십육 도 정도의 일교차를 보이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의 구름 낀 모습인데요. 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구름 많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 북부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제십칠 호 태풍 질라왓과 제십팔 호 태풍 에이니아가 북상 중인데요. 모두 한반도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 강릉 이십사 도, 대구 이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북동풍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는 너울에 의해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추석 날씨입니다. 선선한 가을 날씨 속에 이십구 일에 서울, 경기, 강원 영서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또 올 추석에는 한가위 보름달 볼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